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저는 미국이 지난 대회 우승 덕분인지 double elimination을 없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미국은 이번에도 꼼수를 부렸습니다. 더블유비씨가 메이저리그 사무국이 만든 대회이기 때문에 사실상 조편성 권한을 가지고 있는 미국은 이천십칠 년 사회대회 때 도미니카, 콜롬비아, 캐나다와 한조가 됨으로써 베네수엘라, 푸에르토리코, 멕시코를 다른 조에 몰아넣은 바 있습니다. 미국은 이번에도 멕시코, 콜롬비아, 캐나다, 영국과 같은 조가 됨으로써 도미니카, 베네수엘라, 푸에르토리코 우승 후보 세 팀을 한 조에 넣었습니다. 더블유비에스씨 랭킹은 애리조나 체이스필드에서 열리는 C조가 미국 삼 위, 멕시코 오 위, 콜롬비아 십일 위, 캐나다 십사 위, 영국 이십이 위이고 마이애미 론 디포파크에서 열리는 D조가 베네수엘라 육 위, 도미니카 구 위, 푸에르토리코 십삼 위, 니카라과 십칠 위, 이스라엘 이십 위로 나름 공평해 보이지만 지난해 개막전 로스터를 기준으로 메이저리거의 숫자가 미국 다음으로 많은 도미니카, 세 번째로 많은 베네수엘라, 쿠바에 이어 다섯 번째로 많은 푸에르토리코를 한 조에 몰아넣은 겁니다. 쿠바 망명 선수 중에서 세 명만 이번 대회에 참가했음을 감안하면 미국은 메이저리거 숫자로 이 위, 삼 위, 사 위인 도미니카, 베네수엘라, 푸에르토리코를 더블유비에스씨 랭킹을 핑계로 같은 조에 넣어버린 겁니다. 미국은 네스터 코르테스가 햄스트링 부상을 당해 이탈했음에도 초호화 로스터를 자랑합니다. 일 번 트레이 터너, 이 번 무키 베츠, 삼 번 마이크 트라웃, 사 번 놀란 아레나도, 오 번 폴 골드슈미트, 육 번 카일 터커, 칠 번 피트 알론소, 팔 번 제이티 리얼무토, 구 번 제프 맥닐로 최고의 포수 리얼무토가 팔 번을 치고 타격왕 맥닐이 구 번을 치는 타선입니다. 또한 홈런왕 슈와버가 벤치에 있고 세드릭 멀린스와 바비 위트 주니어라는 최고의 대주자들도 있습니다. 백구십칠 승의 커쇼와 백구십오 승의 웨인라이트, 랜스린, 마일스 마이콜라스, 메릴 켈리, 카일 프리랜드 등의 선발진은 타선에 비하면 무게감이 떨어진다고 할 수 있지만 라이언 프레슬리, 데빈 윌리엄스, 다니엘 바드, 데이빗 베나르, 제이슨 애덤, 켄달 그레이브먼, 애덤 오타비노와 브룩스 레일리가 막판에 합류한 불펜도 타선 못지않게 초호화를 자랑합니다. 큰 의미는 아니겠습니다만 이번 미국팀 멤버들은 도합 이천백팔십사 개 홈런과 스물여섯 개의 골드글러브, 열한 번의 월드시리즈 우승과 예순다섯 번의 올스타전 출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화려함은 누구나 알고 있는 것이고 제가 이번 대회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팀은 멕시코입니다. 사 강에 한 번도 오른 적이 없고 지난 두 번의 대회에서는 일 라운드에서 탈락한 멕시코 또한 이번에 최고의 멤버를 구축했는데요. 일 번 아로사레나, 이 번 루이스 우리아스, 삼 번 버두고, 사 번 텔레스, 오 번 조이 메네시스, 육 번 커크, 칠 번 이삭 파레데스, 팔 번 알렉 토마스, 구 번 조너선 아란다의 타선은 멕시코 역대 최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쿠바 선수지만 쿠바를 탈출해 멕시코 국적을 얻은 아로사레나는 쿠바가 망명 선수의 합류를 승인하기 전에 이미 멕시코 대표팀 참가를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타선보다 더 대박은 마운드로 훌리오 우리아스가 일 선발, 타이후안 워커가 이 선발, 호세 얼키디가 삼 선발, 패트릭 산도발이 사 선발에 지오바니 가에고스, 루이스 세사, 올리버 페레스가 불펜에 등장하게 됩니다. 특히 내셔널리그 사이영 삼 위 우리아스는 어느 팀의 일 선발과 비교해도 꿀리지 않습니다. 일본, 한국과 나머지 세 팀의 전력 차이가 너무 큰 B조와 마찬가지로 C조 또한 미국, 멕시코와 나머지 세 팀의 전력 차이가 큰데요. 하지만 캐나다 또한 타자는 프레디 프리먼을 필두로 타일러 오닐, 아브라함 토로, 보 네일러와 칼 칸트릴, 닉 피베타 원투펀치, 백 마일을 던지는 맷 브래쉬가 뒷문을 맡습니다. 캐나다는 실패한 유망주들인 애덤 로엔과 필립 오몽, 메이저리그 백사십사 세이브 투수지만 마흔 살을 앞둔 존 엑스포드도 출전합니다. 우승 확률이 가장 낮은 팀인 영국은 메이저리그 전현직 선수가 몇 명 있는 가운데 가장 눈에 띄는 이름이 다저스 트레이스 탐슨입니다. 탐슨은 아버지인 전 엔비에이 선수 마이칼 탐슨이 영연방 바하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영국 대표가 될 수 있었는데요. 반면 바하마에서 태어난 재즈 치즘 주니어는 대표팀 참가를 거절했습니다. 지난해 메이저리그 개막 로스터에 열 명을 올려 역대 최고치를 찍은 콜롬비아에도 알만한 선수들이 많은데요. 호세 퀸타나와 훌리오 테헤란 원투펀치에 불펜에 나빌 크리스맥과 타이론 게레로가 있고 엘리아스 디아스와 호르헤 알파로가 마스크를 씁니다. 그리고 지오 어셀라와 도노반 솔라노, 오스카 메르카도와 헤롤드 라미레스 등 꽤 많은 메이저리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넬슨 크루스가 열여덟 명이나 소속팀으로부터 대표 차출을 거부당했다고 밝힌 도미니카는 호세 라미레스와 스탈링 마르테, 프람버 발데스와 엠마뉴엘 클라세가 빠지긴 했지만 전력에는 변화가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이에 도미니카 예상 라인업은 일 번 훌리오 로드리게스, 이 번 소토, 삼 번 마차도, 사 번 게레로, 오 번 데버스, 육 번 테오스카 에르난데스, 칠 번 제레미 페냐, 팔 번 게리 산체스, 구 번 케텔 마르테이며 완더 프랑코, 일로이 히메네스, 윌리 아다메스, 진 세구라 등의 벤치는 미국보다도 훨씬 강해 보입니다. 또한 발데스가 빠졌다고 하지만 일 선발 샌디 알칸타라, 이 선발 크리스티안 하비에르, 삼 선발 루이스 가르시아, 사 선발 자니 쿠에토의 선발진과 카밀로 도발, 브라이언 아브레유, 호세 르클럭, 헥터 네리스, 그레고리 소토, 헤네시스 카브레라의 불펜도 미국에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미국과 도미니카를 비교해볼까요? 아무래도 선발 라인업은 미국이 앞섭니다. 불펜도 미국의 근소 우위입니다. 하지만 알칸타라가 이끄는 선발진은 커쇼가 이끄는 미국의 선발진보다 더 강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두 팀은 삼 회 대회 이 라운드에서 처음 격돌해 도미니카가 삼 대 일로 승리했고, 도미니카는 준결승에서 네덜란드, 결승에서 푸에르토리코를 꺾고 우승합니다. 사 회 대회에서도 도미니카는 일 라운드에서 미국을 꺾지만 이 라운드에서는 패함으로써 더블유비씨 상대 전적은 도미니카가 이 승 일 패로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삼 회 대회는 미국을 꺾은 도미니카가, 사 회 대회는 이 라운드에서 도미니카를 꺾은 미국이 결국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번 대회에서 미국이 C조 일 위, 도미니카가 D조 일 위를 차지할 경우 두 팀은 결승전에 가야 만날 수 있습니다. 만약 결승이 두 팀의 대결이라면 누가 승리할 수 있을까요? 저는 수비에서 앞서는 미국이 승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도미니카가 조 일 위를 장담할 수 없는 건 베네수엘라가 만만치 않기 때문인데요. 일 번 아쿠냐, 이 번 알투베, 삼 번 아라에스, 사 번 페레스, 오 번 수아레스, 육 번 산탄데르, 칠 번 페랄타, 팔 번 토레스, 구 번 히메네스 타선의 파블로 로페스, 헤르만 마르케스, 헤수스 루사르도, 마틴 페레스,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 레인저 수아레스 등 선발 요원이 잔뜩인 베네수엘라는 단판 승부라면 얼마든지 도미니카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는 푸에르토리코 역시 마찬가지로 일 번 린도어, 이 번 키케, 삼 번 바에스, 사 번 호세 미란다, 오 번 에디 로사리오, 육 번 엠제이 멜렌데스, 칠 번 바스케스, 팔 번 리베라, 구 번 말도나도로 코레아의 불참이 아쉬운 푸에르토리코는 마커스 스트로먼, 호세 베리오스 선발과 에드윈 디아스 마무리를 통해 지키는 야구가 통할 수도 있습니다. 한편 유일하게 일 회 대회부터 오 회 대회까지 모두 참가하고 있는 베네수엘라의 미겔 카브레라는 오 회 대회 연속 홈런에 도전합니다. 죽음의 조에 들어오게 된 이스라엘은 조부모의 국적까지 인정을 받는 유일한 팀인데요. 덕분에 작 피더슨을 필두로 알렉스 디커슨, 딘 크레이머, 리차드 블라이어, 애덤 콜라렉 등 꽤 많은 메이저리그 선수가 이스라엘 대표로 참가하게 됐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은 로아이시가가 가장 유명한 니카라과에게 조 체와이를 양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더블유비씨는 미국, 도미니카, 일본 세 팀의 전력이 다른 팀들을 압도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야구에서 단기전은 정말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삼 회 대회 도미니카 우승, 사 회 대회 미국 우승으로 불붙기 시작한 더블유비씨는 미국의 슈퍼팀 구축이 다른 팀들에게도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한 가지 분명한 건 스타 선수들이 역대 가장 많이 참가하는 대회이자 가장 재밌는 대회가 될 거라는 겁니다. 어제 소개해드렸던 대로 샌디에고는 마이클 와카와 계약에 합의했다고 합니다. 신체 검사가 끝나지 않아 계약 내용이 발표되지 않은 가운데 샌디에고 선발진은 일 선발 다르비슈, 이 선발 머스그로브, 삼 선발 스넬, 사 선발 와카, 오 선발 닉 마르티네스의 세스루고가 육 선발로 뛸 수 있게 됐습니다. 스프링캠프 첫날인 오늘은 십오 제곱인치에서 십팔 제곱인치로 커진 베이스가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